천관산 자락 아래 한옥의 감성과 여유가 머무는 곳, 전남 장흥군 관산읍 한옥 민박 급매 사억 오천만 원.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귀한 한옥 민박 매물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맑은 공기와 고요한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전남 장흥군 관산읍 천관산 자락, 그곳에 자리한 한옥 민박이 사억 오천만 원, 믿기 어려운 금액으로 급매로 나왔어요. 한옥의 감성과 실용성, 수익성까지 모두 갖춘 정말 드문 매물이에요. 장흥 소나무로 지어진 정통 한옥. 이 한옥은 장흥산 소나무로 지어진 정통 한옥이에요. 사장님이 직접 설계하셔서 구조가 정말 알차고 방 네 개와 욕실 네 개로 구성된 메인동 가동 사십 평은 천장이 높아 답답하지 않고 공기가 맑아요. 주방과 관리실이 연결되어 있어서 민박 운영 시에도 효율적이에요. 그리고 별채 나동 이십팔 평은 황토 블록과 편백나무로 만들어져 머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공간이에요. 방 세 개, 욕실 세 개의 개별 냉장고, 티비, 에어컨까지 완비되어 있고 달방 손님이 머물기에도 완벽한 구조예요. 여기에 창고용 다용도실이 따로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에요. 달방에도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고추 건조나 농산물 보관 공간으로도 딱이에요. 공간이 넓고 환기가 잘 돼서 실제 농사 짓는 분들이 보면 탐날 만큼 좋은 구조랍니다. 자연서 힐링 플러스 안정적인 수익까지. 이 매물은 총 이백오십 평이 넓은 대지 위에 자리 잡고 있어요. 마당과 도로가 바로 연결돼 있어서 주차도 편하고 야외 평상 두 개와 바비큐장도 갖춰져 있어 여름엔 피서객, 가을엔 천관산 단풍 관광객들이 자주 찾습니다. 현재도 사장님이 직접 운영 중이며 연 삼천만 원대 수익을 꾸준히 기록하고 있어요. 운영만 이어가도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형 부동산이에요. 이 가격 정말 다시는 없을지도 몰라요. 요즘 한옥 새로 짓는 데만 평당 천이백만 원은 기본이에요. 그런데 이미 완성도 높은 구조, 넓은 대지, 그리고 수익까지 함께 있는 한옥이 사억 오천만 원이라니 정말 이건 기회다 싶은 금액이에요. 한옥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 귀농 귀촌을 준비 중이신 분, 혹은 자연 속에서 여유와 수익을 함께 얻고 싶은 분들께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위치 전라남도 장흥군 관산읍 칠관로 일사사사 다시 일삼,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 급매. 문의 한옥민박 사장님 공일공 오삼이 팔일공공.